자, 백십이 쪽 칠 번 할게. 자, 당연히 뭐 이용하는 문제? 당연히?
근과계수.
어, 당연히 근과계수 이용하는 문제겠죠? 음.
네.
자, 그럼 일단 여기까지 기본적인 거 써보자. 뭐뭐뭐 했더니 얼마다?
다 더했더니 일이다.
어, 다 더했더니 일이다. 또,
알파 베타.
어, 이렇게 두 개씩 두 개씩 했더니 얼마다?
사.
사다. 또 세 개 한꺼번에 했더니 일이다.
일.
오케이. 예. 그 똑같은 과정을 그냥 하면 돼. 음. 그리고 새로운 방정식은 이, 이제 뭐야. 얘가 근이니까. 이. 그럼 새로운 아이에서도 일 번 같은 과정은 이제 첫, 한 명, 두 명, 세 명 한꺼번에 더한 거. 응. 그 여기서도 두 번째 같은 거는 이 일 번, 이 번 곱한 거, 이 번, 삼 번 곱한 거, 삼 번, 일 번 곱한 거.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일 번, 이 번, 삼 번 곱한 거. 응. 그래서 이거의 값을 다 찾아오지. 어떻게? 이, 얘네 가지고서. 이해되면?
네.
주의 맞아?
네.
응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여기서 나올 거고, 얘네도 다 뭐해? 일단은 다 전개해서 이 여기 있는 거 쏙쏙쏙 이용해서 계산하고, 이것도 다 전개하고.
정.
응. 근데 이거는 전개할 때 어떻게 전개하는 게 나아?
마이너스.
어, 마이너스 플러스 베타, 마이너스 플러스, 아, 알파 베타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, 이, 혹은 이렇게, 이렇게 해서 해도 좋지.
네.
맞지? 이거든 이거든 하면 우리가 이제 공식 이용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이것도 계산하고. 그럼 최종적으로는 이 이거니까 x세제곱 여기에서 부호 바꾸고, 여기는 부호 그대로 오고, 이거는 부호 바꾸고, 능력 이렇게만 하면 되지. 그러면 이해된가?
네.
넘어가 될까?
네.
음, 네.